이 사람들 입주를 못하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니까 풀어준 것 같아요, 입주 자체를.
맞아요. 네.
근데 여기 중요한 게 제가 찾아보니까 입주를 한 다음에도 등기가 안 나와요. 아, 네. 오늘은 3월 18일 부동산 뉴스 촬영하려고 모였고요. 이번 주는 그래도 뉴스가 좀 있는데 건수가 많다기보다는 좀 얘기할 게 있어서 굵직하게 두 개 정도를 얘기를 하고 싶어요. 강남 빌딩 시장 관련돼서 하나 얘기를 하고 또 하나는 주택시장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주택시장에 대한 이야기 먼저.
네? 아, 네.
이번 주에 가장 빅 이슈는 그거였어요. 개포자이 입주 재개, 법원 준공인가 효력정지 신청 기각 해가지고 이제 기사가 있는데, 기사만 보면 우리가 3년 전에 경기 유치원이 있고 그리고 이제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조합이죠.
네. 네.
이하 조합이 있고 조합하고 경기유치원 싸웠는데, 기사만 보면 경기유치원이 3년 전에 소송을 건 거에 대해서 이번에 법원이 경기유치원 손을 들어줬고 관리처분 인가 취소 소송인데 그거를
네. 네.
네.
경기유치원 손을 들어줬고, 원래 입주를 하면 안 되는데 조합에서 입주를 좀 강행을 했고, 그래서 강남구청도 이제 3,375세대나 되니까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뭐 3,300세대 거리에 나앉을 수 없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임시 준공 허가를 내줬고, 근데 여기에 또 경기유치원이 너무 이제 빡쳐가지고 또 이제 이걸 또 금지 신청을 했는데 법원이 또 받아들여 주면서 입주를 못한 분들이 붕 떠버리는, 그러다가 또 난리가 나가지고 <laughs> 개포자이 입주 예정자들이 또 가가지고 법원 앞에 시위도 하고 이거 풀어달라고 해가지고 법원에서는 1심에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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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시위하고, 예.
네, 맞아요.
경기유치원 이겼으니까. 근데 이 사람들 입주를 못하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니까 풀어준 것 같아요, 입주 자체를.
맞아요. 네.
근데 여기 중요한 게 제가 찾아보니까 개포자이뿐만 아니라 다른 단지에서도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개포자이 같은 경우는 지금 입주 재개가 됐고 3,375세대 뭐 임차인 포함해서 다 입주를 할 텐데, 입주를 한 다음에도 등기가 안 나와요.
네.
재건축 재개발 사시는 분들, 그리고 이런 거를 좀 입주권 매매하시는 분들에게 되게 좋은 사례가 되는 것 같아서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네.
이 조합이 2015년에 사업시행 인가를 받았고 2016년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어요. 그리고 재건축 사업 진행을 했죠. 그러면 이제 쭉 진행을 하면 되는데, 문제는 여기에 유치원이 소유를 가지고 있는 단독 필지가 공유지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유치원 입장에서는 아니 내가 단독 필지를 가지고 있고 단독 필지로 팔게 되면 그래도 대지지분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네.
근데 팔게 되면 최소한 평당 1억만 잡아도 유치원 부지였으면 그래도 한 50평에서 70평
음.
100평은 됐겠죠, 거의.
있었을 거 아니에요. 100평은 됐겠죠.
네.
건폐율도 있으니까.
네.
네, 저희가 부동산 뉴스를 어저께 제가 촬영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따로 촬영하는 이유는 그냥 혼자서 대략적인 개요랑 그리고 뭐가 이슈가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가치 판단은 아예 제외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뭐 네이버나 아니면 유튜브에 좀 검색 좀 해보니까 조합 또는 조합과 관련된 분들 또는 조합원들로 추정되는 분들이 댓글을 되게 열심히 다시더라고요. 굉장히 여기저기 다 모든 채널에 다 다시더라고요. 지금 일단 이게 문제가 되는 게 2023년 3월달에 입주 지연 사태가 터졌잖아요.
네.
이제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이하 개포자이라 그럴게요. 근데 개포자이가 3,375가구인데 이게 원래 2월달에 저희가 영정이랑 1월달에 갔다 왔었나? 입주자 점검을 갔다 왔었고, 당연히 그냥 입주가 순조롭게 될 줄 알았는데 그런 내막이 있는지 저도 몰랐거든요. 근데 경기 유치원과 그 안에 있었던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그 조합이죠. 4단지 조합과 소송이 있었던 거예요. 몰랐죠. 전 당연히 조합원이 아니었으니까. 기사로 그냥 나오길래 부동산 뉴스를 하니까 채널에서 뉴스를 찾다 보니까 이런 내용도 그냥 나오는 거예요. 되게 많은 기사들이 있어서 찾아보시면 되는데 대부분의 기사들에서 언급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기사를 찾아보면 2020년, 그러니까 3년 전이죠. 3년 전에 경기유치원이 자기의 권리가 부당하게 침해당했다라고 해서 관리처분 인가랑 사업시행 인가에 대해서 취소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 이 소송의 판결이 지금 나왔고 관리처분 인가에 대해서 강남구청이 인가해 준 거죠. 인가해 준 거에 대해서 유치원 손을 들어줬다. 그래서 이런 사태가 발생을 했다. 이렇게 이 정도만 이게 기사로 나와 있는데 2020년에 경기유치원이 소송을 제기한 게 맞아요. 근데 그 전에도 소송을 제기했었어요. 근데 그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 제가 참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 조합이 재건축 아파트를 사업을 하기 위해 조합 설립을 했을 거고 이제 재건축을 진행을 했겠죠. 그러면서 2015년에 사업시행 인가를 받았고요. 2016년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어요. 사업시행 인가는 사업시행 계획 인가의 줄임말이에요. 계획을 세우고 인가를 받는 거고 구청에 관리처분도 마찬가지예요. 관리처분 계획을 세우고 인가를 받는 건데 사업시행 인가 말 그대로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다. 위치는 여기다 하고 뭐 어떤 식으로 하고 이렇게 할 거다라는 전체적인 사업 개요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관리처분 계획은 아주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만약에 나인원 한남을 재건축을 해. 그럼 이 나인원 한남에 살고 있는 341세대가 살고 있는 건물이 있고 종전 건물이죠. 이 공간이 어떻게 바뀌어서 몇 동 몇 호는 누가 점유를 하고 몇 동 몇 호는 누가 분양을 받고 이런 식으로 다 쪼개는 거예요. 권리관계를 쪼개서 터보가 101동 101호를 받고 이종희가 101동 102호를 받고 이런 식으로 다 세세하게 쪼개고 그 안에 세입자는 어떻게 보상을 할 거고 그 안에 상가나 이런 게 있으면 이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할 건지를 계획을 다 세밀하게 짜가지고 구청에 제출을 하면 구청이 인가를 해줘요. 사업시행 인가랑 관리처분 인가를 받으면 재건축 재개발을 할 때 크게 이슈가 없다라고 보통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왜? 사업 계획에 대한 인가도 났죠. 관리처분 인가까지 나오면 이미 권리관계도 거의 확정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슈가 없는 거죠. 2016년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재건축 추진하자 쫙 가고 있는데 그 당시 또 부동산 가격이 좋진 않았어. 근데 유치원에서 딴지를 걸기 시작한 거야. 원래 그 단지가 있잖아. 그럼 경기유치원이 어떤 자리에 있었다고 치자. 경기유치원은 이 자리에서 경기유치원을 열심히 단독 필지를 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재건축에 편입이 되면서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단독 필지가 공유지분으로 넘어가는 문제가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기가 유치원 사업을 할 수 있는 땅 위치가 또 바뀔 거 아니에요. 왜냐? 전체적으로 이 사업 개요를 짤 때 3,375가구를 배치하는 데 있어서 그 유치원을 그대로 놔두고 나머지 아파트 동이나 커뮤니티 시설을 배치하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 그래서 유치원과 협의를 하고 너가 만약에 지금 A라는 지역에서 100평 정도의 땅을 가지고 영업을 했으니 내가 B라는 지역으로 100평 정도 땅으로 마련을 해서 이렇게 해서 옮기게 해줄게. 처음에는 이제 건축비 가지고도 논란이 있었는데 이건 조합에서 지어주기로 했대요. 그렇게 했는데 유치원이 이게 마음에 안 들었나 봐. 그래가지고 유치원 쪽에서 소송을 했고 2016년에 소송을 제기를 했어요. 이제 사업시행 인가랑 관리처분 인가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를 했고 유치원이 이깁니다. 여기서. 근데 유치원이 2017년에 승소 판결을 받아서 처분 인가가 취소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 다시 계획을 세워서 인가를 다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사업시행 계획이랑 관리처분 계획을 다시 세워가지고 인가를 받아요. 2019년에 변경된 관리처분 계획과 변경된 사업시행 계획인데 이거에 대해서 또 소송을 제기한 게 2020년 소송이에요. 언론에 나오는 거는 변경된 관리처분 계획에 대한 인가를 취소해달라고 하는 소송이 2020년부터 제기가 됐고 2023년 1월 달에 관리처분 인가에 관련돼서 취소 소송에 대해서는 유치원 편을 들어준 거고 법원 1심에서 그것 때문에 지금 난리가 이 사태가 난 거예요. 왜? 관리처분 계획을 다시 세우라는 거잖아. 그 취소한다는 거는. 물론 2심을 가겠지만 어쨌든 법원에서 최종 판결이 만약에 관리처분 계획 자체가 잘못됐고 중대한 잘못이 있고 경기 유치원의 재산권을 심각하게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침해를 한다라고 하면 다시 해야 되는 거야. 근데 말이 안 되거든. 왜? 이미 끝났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니? 이미 아파트가 다 지어졌잖아. 그럼 뭐 때문에 유치원이 또 마음에 안 들어서 변경까지 해가지고 인가를 받은 거를 왜 이거를 소송을 했을까? 쟁점은 뭐냐면 일단은 조합의 주장과 유치원의 주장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쟁점은 단독 필지가 공유지분으로 넘어가는 게 이게 쟁점이거든요. 유치원 입장에서는 자기 재산권을 충분히 행사할 수 없다라는 거죠. 단독 필지로 되어 있을 때는 단독 개발 행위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개포동 그 땅값이 유치원이 원래 있었던 자리를 제가 대충 사진으로 찾아보니까 땅값이 되게 비싼 지역이란 말이에요. 거기를 매각을 했을 때 단독으로 그 현금을 가지고 빠질 수가 있잖아요. 또 오래 거주했기 때문에 양도세도 많이 안 나올 거고 그런 이점들이 있는데 이게 공유지분으로 가버리면 자기가 마음대로 이걸 매각도 못하고, 매각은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거를 매각은 할 수 있겠지만 단독 필지를 매각했을 때만큼 단독 개발 행위가 안 되니까 그 가격을 못 받는다는 거야. 그래서 유치원은 내 재산권에 심각한 회복 불가능한 침해가 있다라고 주장을 한 거고, 근데 이것만 들으면 유치원 주장이 맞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조합 쪽 입장은 충분히 합의를 했다. 2015년, 16년에 관리처분 계획을 세우고 인가를 받고 했을 때에도 그때도 합의를 한 사항이다. 근데 이때도 법원에서 유치원의 손을 들어준 걸 보니까 충분한 합의가 돼 있으면 이게 유치원의 손을 들어줬겠느냐라는 또 반론이 또 제기가 돼요. 근데 어쨌든 2023년 1월 판결이 유치원의 손을 들어주는 판결로 났기 때문에 법원에서 왜 이렇게 판단을 했느냐는 법률가들이 해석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말은 안 할게요. 그 팩트는 유치원이 이겼습니다. 1심은. 조합의 주장은 충분히 합의를 했고 두 번이나 사인을 했다. 유치원 그 사업주께서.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 와서 합의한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몰랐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다. 그리고 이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훼방 놓는 거다. 알박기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유치원은 조합이 일방적으로 이 사업을 진행하고 추진했기 때문에 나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소송을 건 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그렇게 돼가지고 지금 1심 판결은 관리처분 인가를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인 건데 굉장히 큰 이슈예요, 이게. 그리고 제가 또 찾아보니까 서울에 있는 다른 지역에서도 관리처분 인가가 입주한 다음에 취소가 돼서 소송을 당했는데 취소가 돼가지고 8년 동안 등기가 안 난 아파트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관리처분 인가라는 게 원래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구청이 승인을 내줄 때 합의한 내용도 다 보고 누가 합의를 안 했고 몇 프로 조합원들 중에서 지분의 몇 프로를 가진 사람들이 합의를 했는지까지 다 꼼꼼하게 검토를 하고 법률적 하자가 없으면 인가를 내줘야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계속 뒤에 취소되는 걸 보면 구청에서 과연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이것도 좀 의구심이 좀 들긴 해요. 근데 그건 제가 판단할 문제도 아니니까. 이게 왜 이슈냐면 일단 개포자이에 입주한 3,475세대의 조합원들 및 일반 분양자들은 막대한 피해를 보는 거예요. 사실 재산권 행사에 있어서 등기가 안 나게 되면 이걸 다시 아파트를 매각을 할 때 그 사가는 사람도 등기를 못 해요. 그러면 이 사람이 대출이 안 나와요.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면 전세로 누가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허그 보증이 또 안 돼요. 재산권 행사에 너무 제한이 많이 걸려서 공동에 있는 어떤 아파트도 8년 동안 등기가 안 나왔다라고 하는데 주변 시세보다 15%에서 20% 싸게 팔았대요. 그래서 아파트를. 그래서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조합에서는 난리가 난 거고, 조합뿐만 아니고 이제 들어가시는 일반 분양자들 다 포함해서 거기 집주인분들은 난리가 난 거고, 경기 유치원은 그러든지 말든지 나는 계속 가겠다라고 하고 있는 입장인 것 같아요. 가장 베스트는 둘 사이에 원만하게 합의를 하는 건데 결국 합의라는 건 돈 문제거든요. 경기 유치원 쪽에서 뭘 요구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조합에서 경기 유치원이 단독 필지를 있고 그걸 매각을 했을 때 충분한 어떤 보상을 해주기로 한 건지 아니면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어요. 그 내막은 제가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문제는 관리처분 인가가 취소가 돼버리면 계획을 다시 짜야 되는데 이전고시가 안 나요. 이전고시라는 게 말 그대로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마무리하는 거거든요. 권리관계를 완전히 확정짓는 거예요. 근데 이전고시가 나게 되면 경기유치원에서 아무리 소송을 걸고 난리 북을 쳐도 법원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미 끝난 거예요. 그 권리는 그로서 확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효력정지를 했거든요. 효력정지 처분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2월 28일 강남구청에서 이대로 가다가는 소송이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3,300세대가 입주를 못하는 상황이 오면 강남이 난리가 나잖아. 강남구청에서 임시준공 허가를 내줘. 2023년 2월 28일 날. 근데 1월 달에 판결이 났단 말이야. 판결이 나고 합의를 했으면 되는데 또 합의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2월 28일 날 아 모르겠어. 일단은 임시 준공 허가를 내줄게 해서 임시 준공 허가를 내줘버려. 빨리 입주를 해라. 아 이제 입주가 되는구나 했는데 경기유치원 입장에서 너무 열이 받았나 봐요. 임시 준공 허가를 효력 정지해달라는 거를 또 행정법원에 내게 되고 행정법원에서 이걸 인용을 해줘요. 3월 6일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3월 6일부터 인용을 해주니까 그 다음에 시공사에서 키불출하지 마라 이게 된 거예요. 법원에서 명령이 떨어진 거죠. 그리고 3월 달이면 입주식이란 말이에요. 조합원들 일반 분양자들도 지금 막 이사하고 난리가 났을 텐데 이때 입주 정지가 돼버린 거예요. 시공사에서 키를 불출을 못 해주겠다 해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3,000세대 중에서 일부는 입주를 했고 400세대 정도가 입주를 못했다라고 하는데 한 가구당 3인 4인 하면 1,000명 정도가 거리에 나앉게 생긴 거야. 뭐 집이 여러 채인 사람도 많이 없을 거고, 세입자 같은 경우는 내가 이사 날짜를 여기 딱 맞춰놨는데 여기서 집을 빼야 되는데 이게 이사가 안 되는 거야. 이사 업체에다가 이제 계약금도 넣어야 되고 계약금도 떼이는 상황이 뭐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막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또 강남구청이 난리가 난 거예요. 야 이거 키불출 안 되면 몇백 세대가 거리에 나앉게 생겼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일단 입주를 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해가지고 법원의 심리가 앞당겨지고 법원에서는 그래 입주를 못하게 되면 이 400세대가 너무나 큰 피해를 본다. 이것도 회복 불가능한 피해를 보기 때문에 3월 15일 날 법원에서 결정을 해줘요. 입주를 할 수 있게끔. 그래가지고 임시준공 허가의 그 아래서 입주를 했던 거예요. 근데 입주를 했는데 아직 불씨가 활활 타오르고 있는 거죠. 굉장히 이게 뇌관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개포자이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 때문에 그래요. 3,300세대고 개뿔단지 같은 경우는 올해 6,000세대가 또 들어오는데 와 이게 정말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 굉장히 큰 리스크가 아닌가. 그러니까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우리가 볼 때 관리처분 인가까지 나게 되면 굉장히 많은 리스크들이 해소가 됐다라고 보고 아 이 사업은 이제 킵 고잉 하는 거야. 그렇게 인식을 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지어진 다음에 이렇게 돼버리면 아무것도 몰랐던 이거를 분양받았던 사람들은 굉장히 큰 피해를 보는 거고요. 임차인들도 굉장히 큰 피해를 보는 거고요. 임차인도 어떻게 할 거예요?
등기가 안 나오는 집에 내가 임차 보증금을 내고 살고 있는 거예요. 이럴 때 무조건 월세로 돌려야 됩니다. 진실은 2심에서 가려지겠죠. 2심까지 가면 거의 끝나는 거예요. 3심에서 이제 뒤집힐 일은 많이 없으니까 어떻게 판결이 날지 이거 굉장히 뭐 주목이 되고요. 몇 년이 또 걸릴 거예요. 몇 년이 걸리는 동안 등기가 안 됩니다. 개포자이 조합 쪽에서는 굉장히 억울하고 그걸 이제 피력을 하고 빨리 재판을 끝내고 싶겠지만 이게 재판이라는 게 또 되게 오래 가니까. 근데 제가 여기서 의문점을 좀 정리를 했어요. 조합의 주장대로 충분한 합의가 있었다라고 하면, 그리고 유치원이 두 번이나 도장을 찍어줬다라고 하면 1심 법원은 왜 경기 유치원에 손을 들어줬는지 좀 그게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 기회가 되면 제가 아는 변호사님을 모시고 판결문을 실제 읽으면서 한번 이 컨텐츠를 다뤄볼 생각도 좀 있고요. 또 하나는 그 단독 필지에서 공유지분으로 변경될 때 재산권 행사가 제한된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 단독 필지로 있는 100평짜리 유치원을 공유지분으로 바꿔가지고 100평짜리를 내가 건물 새로 지어줄게, 이걸로는 보상이 안 될 것 같긴 해요. 직관적으로 봐도 그랬잖아요. 강남에 있는 땅을 100평을 내가 단독 필지로 가지고 있었는데 이거를 공유지분으로 바꿔서 똑같은 평수를 준다라고 하면 그걸 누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제 입장에서는. 구체적인 보상안 이런 게 좀 궁금하긴 해요. 보상안이 분명히 오고 갔을 텐데 합의가 충분히 됐다라고 하면 구체적인 보상안 이런 게 어떤 게 있었는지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관리처분 인가 시 경기 유치원이 굉장히 반발했을 거 아니에요. 조합의 주장은 충분한 합의를 했다, 반발 안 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 같고요. 근데 강남구청이 인가를 해준 배경과 근거는 뭔지 이런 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 수 없는 부분이라서 의문점으로 남겨놓고 요 뉴스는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기사가 있었고요. 또 다음 그거는 경매. 저는 이게 좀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아리팍에 이제 경매가 나온 물건이 처음에 감정가 42억으로 나왔다가 네, 한 차례 유찰된 뒤에 두 번째 입찰에도 유찰이 됐다.
네, 34평형이 공급
네,
33억 6천에도 유찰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20% 다운된 금액에서 유찰이 됐고 또 20% 더 다운돼서 지금은 26억 8,800.
네, 맞아요.
3월 14일 날 경매가 진행된다고 돼 있는데 이거 유찰됐어요 또?
네. 네. 정지됐어요, 정지.
아,
정지됐어요. 네.
네.
정지됐구나. 왜 정지된 거예요?
개인 회생 개시 절차를 신청해서 그 결정이 나가지고 이제 정지가 된 건데, 네.
그렇구나. 아, 네. 궁금한 게 2차 경매가 23년 1월 31일 날 있었어요. 1차 경매가 22년 12월 13일 날 있었는데 당연히 42억에 했으면 유찰됐겠죠.
네.
당시에 부동산 경기도 안 좋았는데 누가 42억에 아리팍 34평 경매로 받겠어요.
네.
근데 33억 6천은 실수요자라면 해볼 만한, 그리고 이게 뭐 저층이고 이런 데가 아니에요. 14층이에요.
네.
그냥 유찰이 돼버렸네요. 근데 26억 8천이면 사실 굉장히 그 꿀템 가격이잖아요.
네.
지금 또
저게 진행을 했어도 26억 8천은 아니고 한 30억 초반은 됐을 것 같아요. 한 31, 2억? 네.
3차 입찰을 기다렸던 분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이걸 가지고 있었던 소유자분은 분양을 받으신 거고 아예 13억 정도에 사셨을
네.
네.
거고, 당시에 대출을 좀 많이 받으셔가지고 현금은 거의 안 드리고 사신 것 같아요.
네.
2016년에.
네.
그러고 나서 여기에 바로 세입자를 또 2017년에 받으셨고, 세입자가 12억 5천이 전세가 들어왔었고, 그 다음에 2022년인가 전세금 6천만 원 정도 증액을
네. 맞아요.
네.
네.
했는데, 이런 경우에 배당 순위가 일단 세입자가 2017년에 들어왔으니까 확정일자 받고 했으니까 대항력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만약 26억이 낙찰이 됐다라고 하면 일단 세입자가 12억 5천을 받아가는 거죠.
네, 맞아요.
그 다음엔 근저당자들이 받아가는 거고, 그 세입자가 2022년에 증액했잖아요, 보증금을.
네. 네.
그건 못 받죠, 보증금 증액한 거는.
세입자가 먼저 대항력 우선 변제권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들어오셨고 그 다음에 이제 캐피탈에 약 13억 정도의 대출을 일으켰어요.
네.
그리고 나서 하나은행 12억.
네.
근데 이제 캐피탈사에서 경매 신청을 했고 임차인이 보증금 약 6천만 원 정도 증액한 건 경매를 이제 지금 접수한 캐피탈 뒤로 순위가 들어가기 때문에 26억 8천에 낙찰이 됐다라고 하면 못 받으실.
네. 증액을 할 때 원래 세입자가 12억 5천이 있고 근저당이 한 25억 정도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이거 두 개만 해도 37억 5천이잖아요.
네.
이것만 해도 37억인데 증액을 하게 되면 이게 좀 위험한 채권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네. 등기를 봤으면 조금
잘 생각해보니까 저도 증액한 적이 있는데 저도 그때 등기 안 봤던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대부분이 안 봐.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원 보증금이 워낙 크고 12억 5천이었고 증액한 게 6천만 원밖에 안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에이 이거 떼이겠어. 합치면 13억 얼만데 그래도 아리파게 뭐 30억 뭐 후반대 팔릴 텐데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텐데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는 사실 30억 후반대에는 팔리기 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이제 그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는 동안 이게 중지가 됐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사실 세입자분이 묶인 거나 다름이 없는 거죠.
오래 사신 거를 제가 유추해 볼 때 6년이나 이미 사셨으니까 가지는 않으실 것 같긴 한데 6천만 원대이면 진짜 기분 나쁘잖아요.
네.
이런 부분들은 등기부를 좀 확인하셨으면 좋지 않았나라는
네.
그리고 이게 등기부 떼보면 대출 받은 거는 채무자가 법인이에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법인의 대표자가 소유주분이 아니에요.
네. 보증을 쓴 건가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보증.
저도 이제 그 법인 이름이 나와 있길래 좀 보니까 중고차 사업을 하는 법인 같더라고요.
네. 네.
KB캐피탈하고 여기서 이제 근저당을 잡은 거 보니까 KB캐피탈이 리스사거든요. 자동차 리스.
음.
등기부등본을 확인합시다. 이게 오늘
그렇죠.
네.
교훈입니다. 꼭 확인합시다.
네.
<laughs> 다음 뉴스로 넘어가 보죠. 뭐 이제 SVB 금융 불안 차단 뭐 이런 SVB 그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과
네.
네.
관련해서 국내로 리스크가 전이되지 않도록 뭐뭐 하고 있다.
네.
뭐 이제 크레딧 스위스에서 뭐 하고 뭐 돈 엄청 지원해줬잖아요.
맞아요. 네. 네.
스위스에서도 이게 크레딧 스위스 날아가면 이제 완전히 세계 경제가 작살날 텐데 어쨌든 그런 부분들의 불을 좀 끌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렇죠.
뭐 이런 내용들인 것 같고.
네.
그래서 일단 뭐 부동산 금리가 이제 더 이상 좀 오르기가 어렵지 않나 라는 이야기들을 하는데 일단은 상황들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직 변수가 많으니까.
네.
네.
인플레이션율이 지금 아직도 높게 나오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축은행 부동산 PF 대출 70% 급증, 연체율 2배 증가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지금 시행사들인 거죠. 어떻게 보면 저축은행 PF니까 지금 일단 PF가 새로 나오기도 지금 힘든 상황에 PF 대출이 막 10% 넘어가니까 그것 때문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최근에 개발하고 분양하는 업체들을 보니까 분양률이 진짜 떨어져요.
음,
심각한 상황이다. 그래서 앞으로는 저런 PF의 문제가 더 생기는 여러 가지 건들이 좀 나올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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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 기사는 조선일보의 강남 빌딩 시장 10%에서 20% 감 낮춘 매물 등장에 조선경제에 나온 기사인데 여기 빌딩 전문 뭐 회사 알파카에 따르면 뭐 이런 기사에 알파카가 나와 있네.
새벽 3시에 올리셨네, 이분.
언제 한 거야?
최근에 조선일보랑 그 뭐 알파카 박람회인가?
강남의 주요 매물들을 선별해서 조선일보에서 수강하시는 아카데미 수강생분들을 모시고 행사를 한 게 있었어요.
막 버스 타고 투어하고 막 이런 거 하는 것 같던데.
아, 그래요?
예.
투어 행사를 한 게 있었어요.
그런 꿀잼이 있었다니.
요즘에 사실 이제 상업용 부동산 분위기가 여기 나온 것처럼 사실 그런 급매들이 나오는데 그 급매들이 진짜 빠르게 거래되긴 해요. 최근에 이런 사례가 하나 있었어요. 있는 건물이 70 매물이 나왔는데 그걸 매입하려고 매수인이 가계약금을 넣었어요. 그게 1억 5천이 들어갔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배액배상하고 82억에 딴 사람 샀어요.
없어요? 아, 딴 데다 팔아버렸구나.
원래 그게 한 시세가 제가 생각할 때 90억, 95억 정도 되는 건데 그게 이제 70억대로 내려가서, 그래서 그분은 사실 1억 5천 넣고 3일 만에 1억 5천을 추가로 더 받았으니까
급매로 나왔으니까. 나도 그런 거 해보고
음,
100% 수익률이니까.
싶다.
근데 그분은 또 너무 지금 속상해요.
같아.
네, 이렇게 좋은 거를 못 사가지고 자기가 막 죽으려고 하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실 시세라는 게 딱딱딱 정해져 있으니까 급매 뜨면 사람들이 또 빠르게 판단하잖아요.
기다리면 나와, 또. <laughs> 아, 예, 예.
근데 상업용 부동산은 아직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판단이 조금 부족하긴 하거든요.
아, 그렇죠.
음.
판단하기 쉽지 않죠.
근데 먼저 판단한 사람이 빨리 지르는 케이스들이 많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투자 잘하는 그런 분들은 요즘 가계약금 쏘는 재미로 살아요.
가격금 넣었는데 만약에 매도자가 안 판다 그러면 너무 thank you죠. 그거 세금도 안 내, 게다가 그거.
네. 네. 아, 22% 내더라고요, 세금.
아, 그 기타 소득 내는구나.
네, 기타 소득
기타소득으로.
아, 22% thank you 아니야?
내더라고요.
50%씩 내잖아, <laughs> 보통은.
네, 그렇죠. <laughs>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최근에 또 이거에 또 관련된 게, 그러니까 역삼역 근처에 400억짜리 건물이 있었는데 쭉쭉쭉 내려가다 결국에는 330억에 메이드가 됐거든요.
아, 되게 많이 내려가. 15%나 빠졌네요.
그렇죠. 그때 뭐 거의 감정가 400억 가까이 나오는 건물인데 330억이 팔렸으니까 거의 그 정도 나왔던 거죠.
아, 은행 탁감이 400억 나오는,
그러니까 이제 워낙 시세보다 싸게 나왔으니 사실 진짜 스피드하게 거래가 된 거죠.
음.
아, 네.
실제로 근데 1월 달에 빌딩 거래량 자체가 한 10분의 1 토막 났거든요. 한 20, 30% 낮춰서 팔아야지 팔린다.
요즘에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전통적으로 되게 탄탄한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건물 좀 물려도 전혀 상관이 없는데 갑자기 돈 번 회사들이 건물 좀 이제 큰 거 샀다가 매출 확 떨어지는 시기를 딱 맞게 되면 여기도 나오잖아요.
네. 아우, 진짜. 네.
기사에 건물을 보유하던 회사가 자금난을 겪으면서 급매를 했다.
네. 네, 맞아요. 네.
이런 시기에 이런 걸 하면 이제 회사가 확 쪼그라들죠. 알파카도 나오고 좋은 기사였어요. 되게.
<laughs>
5억짜리 매장 302만 원에 상상초월 공실폭탄 최악의 동대문 상황. 저도 대충 알거든요. 동대문.
제가 동대문 또 옷 사봤어요.
내가 예전에 난 많이 샀어.
가서 동대문 가서. 엘리베이터 내려오면, 오,
하하하.
아,
잘생겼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가 동대문을 좀 잘 알아.
옷 좀 사자.
내가 왜 잘 아냐면 내가 한참 차 타고 놀 때 쇼핑몰 하는 형들이 되게 많았어.
이러면서. 어, 음,
내 주변에.
아,
그래도 막 매출 막 200억, 300억씩 하는 데
음,
음,
있잖아요. 좀 큰데 그 정도면 우리나라 거의 탑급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떤 형이 있었어. 그 형이 어느 날 동대문 놀러 오래. 자기 재밌는 거 보여주겠대. 갔어. 근데 그 사람 B2C를 하는 거고 이 사람이 동대문 도매에서 사입을 할 거 아니에요.
음,
완전 갑일 거 아니에요. 매출 400억이면 여기서. 그러니까 가니까 검은 비닐봉지에다가 돈도 안 내고 사장님 가져갈게요 하고 샘플을 막 다 담는 거야 여기다가.
음.
근데 이만큼을 담았어. 이만큼을 진짜.
어, 응,
와이프랑 같이 갔거든. 와이프랑 결혼하기 전에. 그러더니 나보고 터보님 이거 가지세요 이러는 거여서 아 이거 선물이라고 옷을 이만큼을 주는 거여서 뭐야 이거 받아도 되는 거야 막 이랬던 기억이 있고 그때 막 이제 동대문 떡볶이도 먹고 했었어요.
와,
근데 그때는 동대문 좀 잘 됐던 시기였던 것 같아.
음. 아, 근데 이게 그 동대문이 아니에요. 형이 말한 동대문은 도매시장이고
도매시장.
도매시장.
여기는 소매시장이에요.
아 밀레오레.
밀리오레, 두타,
예.
아.
굿모닝시티 뭐 이쪽이 원래 이제 소매시장인데 스타일 이게 아니야. 이렇게 입어야 돼. 돈 없다고? 그럼 같이 저기 돈 뽑는 데까지 같이 가요.
아니 사채업자야 무슨 뭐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그게.
진짜 여기 같이 가가지고 돈 뽑아.
<laughs> 댓글도 좀 남겨주세요.
네, 진짜 공감하실 거예요.
댓글로. 예, 진짜로 그런지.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에스컬레이터 바로 앞에 있는 매장 같은 경우는 권리금이 뭐 몇 억씩 되고 매출 자체도 사실 엄청나게 좋았던, 저 어릴 때만 해도 옷 살 때는 밀리오레나 두타 가가지고 사는 게 일반적이었거든요.
예.
그 정도로 되게 잘 되던 곳들이었어요. 한국 패션의 약간 성지 이제 여기가 지금 굉장히 심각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밀레오리 공실률이 50%, 굿모닝시티 거긴 공실률이 80%라
네.
네.
그러는데 80%면 유령 건물인 거잖아요.
근데 실제로 가면 진짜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아무것도 없어요?
네.
216개 곳 중에서 5곳만 <laughs> 영업한대잖아요.
그럼 주변에 있는 다른 동대문 상권들의 그 파급 효과는 어때요?
그러니까 동대문 일단은 원래 국내인들이 이제 90년대, 2000년대 오다가 도매를 떼는 분들이나 아니면 중국인들이 되게 많이 왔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시장을 다시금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자리를 잘 잡았는데 외국인까지 안 오다 보니까 지금은 사실 동대문 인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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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상권들이 완전 박살났죠.
기사를 보니까 외국인들이 들어와도 지금 쇼핑의 패러다임 자체가 온라인에서
네, 그렇죠.
네.
넘어갔는데 누가 여기서 사냐, 회복 불가능할 것 같다라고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가요?
음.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가지고 지지옥션에서 1억 5천짜리 상가가 302만 원에 팔렸대잖아요.
아, 그,
근데 이게 문제가 예를 들어가지고 이게 소유자가 한 명이면 그냥 싹 밀어버리고 오피스텔 짓고 오피스 짓고 이러면 되는데 정리하기 거의 노답인 상태거든요.
그렇죠. 다 구분상가잖아요. 그러나요?
소유권만 2,524개면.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 요즘에 동대문 근처에 있는 그 건물들, 조그마한 빌딩도 있잖아요.
네. 네.
거기도.
네.
네.
그런 것들도 안 좋나요?
도매시장에 이제 저희 아버지가 매장을 하시거든요.
어,
일단 도매시장도 분위기가 안 좋긴 해요.
음,
도매, 소매를 떠나 그 주변에는 워낙 상주하는 직장인들이 많으니까.
음,
그래서 이런 뭐 꼬마 빌딩 내 이런
음.
맞죠. 상가는 생각보다 잘
쇼핑하는 거는 괜찮아요.
아, 밀리는 그 생각보다
되던데, 보면.
네, 밀리는
돼요? 또?
그러니까 밥집 이러는데 여기가 이제 그게
괜찮아요.
음.
있어요. 전태일 거리 알지?
아, 알죠, 알죠.
예, 그쪽이에요. 약간 그래서 평화시장에서 물론 옛날보다는 빠졌겠지만 가보면 뭐 광장시장과 연결되는 음식점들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볼 때 1층 상가 이런 것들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데 이런 몰들이 망한 거죠.
평화시장, 평화시장. 어, 어. 음, 음,
그 도매몰 같은 경우는 워낙 섹터가 크니까 아직도 그래도 받쳐주거든요.
음. 아, 아, 아.
그런 사입하고 하는 것들이 동대문에서 전국으로 뻗어나가기 때문에.
아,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와서 사서 이제 온라인 쇼핑몰 파는 거니까.
예, 예.
약간
소매인 이제 밀리오레나 APM, 굿모닝시티 이런 데는 심각한 거죠.
음, 한참 잘 나갔을 때 제가 듣기로는 권리금도 굉장히 높았던
네.
엄청났죠.
걸로 전 기억이 나는데, 아, 맞아요.
예. 여기 현금 장사하는 형들도 엄청 돈 많았고 막 공연도 했어요.
밀리오레 앞에서 댄스인데 있기도
공연.
아, 맞아요.
하고요.
예, TVCF도 했어요.
기억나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어, 그 디테일이 강하네, 아주. <laughs> 어쨌든 동대문 너무 안타깝습니다. 추억이 좀 없어지는 것 같아서.
네. 네, 맞아요. 다른 주상복합이든 뭐든 개발이 돼야 될
음, 음, 음,
음,
텐데 앞으로 진짜 어떻게 이거를 또 헤쳐나갈까 종로구에 또 큰 숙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여기 교통이 워낙 좋으니까 차라리 밀레오리 같은 거 싹
음,
아, 중구구나, 중구.
밀어버리고 오피스텔로 그냥 분양해버리는 게 훨씬 낫겠다.
중구의 숙제. 그럼 차라리 다시 동대문 운동장이나 만들어주지. 한국 야구의 성지였거든요.
무슨 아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 그 다음 기사는 전 이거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파리크라상 건물주 상대 임대료 소송 패소, 코로나로 매출 부진, 뭐 이런 기사가 있어요.
네.
왜 놀랬냐면, 아니 파리크라상 SPC 그룹이잖아요.
네.
네.
SPC 그룹이 거의 재벌이거든요. 1조도 아니에요. 몇 조 단위의 회사고, 이 회사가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졌다고 건물주를 상대로 임대료 감액 청구를 하고 안
음, 음,
네.
받아들여지니까 기존 임차료랑 관리비 4억 4,300만 원을 못 내겠다.
음,
그게 이제 2022년 1월 방역조치로 폐업하게 된 임차인에게 임대차 계약 해지권을 주는 상가 임대차
네.
네.
개정안 있잖아요. 그거를 근거로 해서 나 이거 못 내.
네.
난 이미 해지했어라고 이제 주장을 한
맞아요.
네.
사건이더라고요.
네.
사실 임대계약이라는 건 임대인과 임차인이 약속한 거잖아요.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내야 되는 건 맞잖아요.
네. 음,
계약.
그건 임대인의 재산권도 보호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말 그대로 계약인데.
근데 너무 영세한 상인들이나 힘들어하는 자영업자들이 많았으니 이걸 개정안을 통과를 시킨 건데, 코로나19 같은 어떤 국가적인 재난이나 뭐 이런 전염병 상황에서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해놓은 건데, 아니 대기업에서 <laughs> 이걸 못 내겠다고 소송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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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죠.
건 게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이거 보면서 나는.
그 취지를 이용하려고 하다가 된통 당한 느낌?
네. 네, 네. 그리고 이것 네.
정확하게는 건물주한테 소송을 한 게 아니라 이게 전대차 계약 관계였대요.
네, 네. 네.
그리고 월세가 3,800만 원이라고 하네요.
네. 근데 되게 비싼, 네, 네.
보증금 7억에. 5년 동안 계약을 했고 보통 이런 대기업들은 5년 동결 뭐
네,
네.
이런 조건으로 들어오거든요.
기사를 보면 여기 원래 직영하던 곳이었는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위탁 점포로 전환했다라고 돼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전대 계약을 한 다음에 이제 이쪽이랑 소송을 한 건데 실질적으로 법원에서는 SPC가 그거 아니냐라고 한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그러니까 위탁 점포로 전환을 했다고 하더라도 계약자는 이제 파리크라상 본사라고 본 거죠.
네, 네.
본사의 전체적인 매출을 봐도 코로나로 인해서 엄청 뭐 타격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다.
여기서 핵심 쟁점은 이제 과연 그 매출 하락이라는 게 코로나19 때문에 된 건지 증거가 타당치 않다. 이제 판례를 보면 그렇고,
네, 네,
네,
그리고 직영점 매출이 줄었어도 본사 흑자 났다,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어느 당연히 흑자겠지. 얼마나 큰 회사인데 무슨 적자가
그렇죠.
네,
나겠어요. 그냥 이 기사를 보면서 두 가지 우리가 짚어봐야 되는 게, 하나는 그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개정안에서 코로나19 같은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매출이 코로나 때문에 이제 감소를 했다라고 하는 거를 임차인이 입증을 해야 되는데 입증 자체가 그렇게 쉽지는 않겠구나.
네, 음, 네,
그런 거에서 많이 됐어요. 야간 업장들. 사실 파리크라상은 애매하잖아요, 사실.
그치? 그냥 사가는 업장이다 보니까 코로나 때도 마스크 쓰고 다 사가니까, 또 하나는 아, 대기업이 이런 소송도 하는구나.
음, 음,
<laughs>
<laughs> 매출이 막 몇 조 단위 되는데도 이런 거를 하는구나라는 걸 처음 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오늘 뭐 다양한 뉴스들을 살펴봤는데 이번 주는 되게 좀 이슈가 많아서 제일 즐거웠어요.
네, 맞아요.
음,
특히나 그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그 조합 경기유치원 간의 어떤 그 갈등, 그게 우리에게 정말 많은 시사점을 저는 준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다음 또 재개발, 재건축 사업할 때는 또 되게 주의해야 되는 또 모범 사례가 되지 않을까.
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걸 보면서 내가 뭐 법령을 다 읽어본 건 아니고 내가 변호사도 아니지만 관리처분 인가와 이 사업시행 인가 이 관련된 재건축 재개발 관련된
네,
음,
법이 좀 개정될 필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어쨌든 오늘도 즐거운 뉴스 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